순금으로 된 왕좌에 앉은 퍼시, 그의 다리가 점점 금으로 변해가기 시작했고 아나베스는 불안한 눈빛으로 의자에서 일어나라고 외쳤지만 이미 늦어버렸습니다. 퍼시가 황금 조각상으로 변해버리자 방패가 떨어졌고 그 방패만 들고 나가면 최고의 영예를 얻을 수 있었지만 그의 희생을 외면할 수 없었던 그녀. 그 순간 불의 신 불칸이 등장합니다. 호루라기를 부는 그의 손짓에 사다리가 올라오고 탈출구가 열렸습니다. 하지만 아나베스는 퍼시를 버리고 갈 수 없습니다. 그녀는 왕좌의 메커니즘을 부수고 퍼시를 구하고 싶어 했죠. 그녀의 결의는 신을 감동시켰고 불칸은 다시 호루라기를 붑니다. 퍼시의 몸에 덮였던 금이 사라지고 저주가 풀렸죠. 이 모든 시험의 진짜 해답은 서로를 버리지 않는 충성심이었습니다. 그들은 전쟁의 신 에이리스에게 방패를 바치고 또 다른 모험을 향해 출발합니다.